어서 와. 그래, 특수삼부에서는 할만하고?
이제부터 시작인데요, 뭐.
능력 있는 사람들이니까 믿고 맡겨봐. 저번처럼 혼자 다 짊어지려고 하지 말고.
나도 그러려고 하는데 어떻게 맨날 나만 삐딱선인가 봐요. 가다 보면 항상 혼자예요. 어떻게 가는 게 나만 다른지 몰라. 그래도 뭐 짊어지고 가야죠. 버릴 순 없잖아요.
그래도 이번은 좀 다르잖아. 믿고 맡겨, 주변 사람들한테.
나도 좋죠, 그러면. 근데 그놈들 중에 믿고 맡길 놈이 하나 있어야죠. 다 그 밥에 그 나물 같아서.
이건 무슨 말이야?
형님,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. 정말 솔직하게 대답해 줄 수 있어요?
뭔데? 말해봐.
만약에 특수3부 놈 중에 하나가 자기 힘을 이용해서 이 동방파 나발을 막 먹고 있으면은, 응? 자기 동료도 막 죽이고, 그럼 어떡하실 거예요?
가족인가?
아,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다면 어떡하실 거냐고요, 그 놈을.
글쎄, 당연히 법적인 절차 밟아야겠지.
그럼 형님이 만든 특수3부 다 박살나는데? 그럼 형님, 영득 형님보다 훨씬 더 나쁜 사람 되는 거예요. 어? 양고기 놓고 개고기 판다고.
그래도 어쩔 수 없는 거잖아. 내가 만든 부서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책임도 내가 져야지. 그게 맞는 거니까.